이 벌소리가 땡별, 땅벌 소리인데, 땡비. 남해 말로는 땡비라 하는데, 여기 넝쿨 안에 보면 넝쿨에 그 꽃을 따먹는 모양입니다. 꽃. 넝쿨 안에 그 꽃이 있거든요. 꽃이 피니까 거기 꿀 빨아 먹으려고 얘들이 난리가 났네요. 벌들이 많이 날죠. 계속 납니다. 지금 아니면은 딸 수가 없으니까 얘들도 바쁘네. <laughs> 근데 참고로 이 넝쿨 있잖아요. 이 넝쿨이 그 담장 타고 가는 넝쿨은 그 약으로 쓰면 안 된답니다. 쉽게 말해서 지금 요 담장을 타고 올라가 있잖아요. 이 넝쿨은 약으로 쓰는 게 아니고 그 나무를 타고 올라간 거 있죠. 산에 가면 소나무라든지 뭐 참나무라든지 이런 타고 올라간 그런 넝쿨을 약으로 쓴답니다. 그 줄기하고 이파리 이런 걸 잘라 가지고 말려서 물에 달여서 그렇게 먹으면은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 아, 벌들이 많이 나네. 예, 지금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쪽에는 형님, 요 절반은 형님 건데 형님 쪽은 풀이 많이 났습니다. 풀을 한 번도 매지도 않고 관리를 안 했기 때문에 풀이 많이 났죠. 반대로 이쪽은 제가 심은 건데 고구마 줄거리가 틀리죠. 이쪽은 좀 줄거리가 조금 약간 무성하고 이쪽은 약간 덜한데, 이쪽은 풀을 한번 두 번인가 제가 한번 두둑 친다고 베토갱이로 한번 살짝 살짝 건드려 주 놓으니까 풀이 조금 덜 났습니다. 이대로 둬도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고구마 줄거리가 워낙 빠르게 이제 앞으로 클 거니까, 크다 보면 이 고구마 줄거리들이 풀을 덮어버리니까 풀이 성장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이대로 줬다가 나중에 이제 고구마 줄거리 사이로 올라오는 풀들이 있으면 그것만 그냥 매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.
남부지방 지금 현재 뭐 전국적으로 장마 기간이니까 비가 많이 온다 하니까 지금 중국하고 일본 같은 경우는 피해가 엄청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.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남부지방도 오늘 저녁 지금 내리고 있지만 내일 모레 아침까지는 내릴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비가 또 많이 오고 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또 비가 온다 하니까 비 피해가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 고구마 밭은 제가 물 빠짐을 해 놓았기 때문에 물은 뭐 잘 빠질 거라고 봅니다. 이렇게 물이 빠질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 이쪽이 지대가 낮은 지역이라 항상 물이 고여 있었거든요. 비가 오면. 그런데 이제는 물이 고일 염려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쪽엔 풀이 너무 많네. 풀이 많아도 뭐 이대로 그대로 두어야지. 어쩌겠노. <laughs> 어쩔 수 없습니다. 축복합니다.